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흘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함께 묵상할 레위기 23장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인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2절 말씀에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 이 절기들에 대한 말씀을 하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존재의 이유이며 삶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공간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만큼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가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만든 시계는 시간을 시와 분과 초까지 나누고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 시간의 가장 기본적인 최소 단위는 하루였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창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보다 큰 단위는 한 주간이고 그 다음은 한 달, 그리고 한 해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한 주 한 주를, 한 달 한 달을, 한 해 한 해를 소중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공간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물론 우리 눈에 닿지 않는 끝모를 우주 공간을 포함해서 저 하늘과 산과 바다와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이 땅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존재의 공간은 바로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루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의 존재가 발딛고 살아가는 삶의 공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합니다. 별 의미 없이 내 옆을 지나가는 낯선 사람조차도 우리의 존재의 공간이 되는 소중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는 존재로 지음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공동체의 최소 단위가 바로 가정입니다. 창세기 1장이 시간의 창조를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결혼 이야기로 끝나는 창세기 2장은 공간의 창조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통해서 이루는 가장 작은 존재의 공간인 가정에서 우리는 태어나고 자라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가정을 만들고 더 큰 공간인 마을을 이루게 됩니다. 그 마을들이 나라와 민족이 되고 마침내 온 땅과 열방, 곧 인류 공동체라는 더 큰 공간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어제 새벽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타내신 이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들 가운데 흠없는 제사장들을 택하시고 세우셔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심으로 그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빗나가서 멸망으로 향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고 있는 광야와 같이 황폐한 이 땅의 시공간에 하나님께서 재창조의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 광야를 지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로운 시공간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새롭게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23장은 새롭게 말씀하시는 창세기 1장, 2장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절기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새 창조의 시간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들을 통해서 이 땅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재창조의 공간은 무엇을 말할까요? 23장 전체에서 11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2절, 3절, 4절, 7절, 8절, 21절, 24절, 27절, 35절, 36절, 37절에 기록된 성회라는 단어입니다. 36절에는 다른 히브리어를 써서 거룩한 대회라고 번역해 놓은 것까지 합치면 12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 성회, 곧 이스라엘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재창조의 공간인 것입니다.
안식일을 비롯한 모든 절기들은 개인적으로 지켜야 하는 개인 경건의 시간이 아닙니다. 공동체 전체가 함께 성회로 모여서 함께 지켜야 하는 공동체의 경건의 시간, 재창조의 시간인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모여 안식일을 지키고 절기들을 지켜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재창조된 공간에서 재창조의 시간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공동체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시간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삶의 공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라는 과거의 구원의 경험을 공유함으로 형성된 과거 완료형 공동체이며, 광야라는 현재의 시간을 함께 지나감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 현재 진행형 공동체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완성되어질 미래지향적 공동체입니다. 레위기 23장에서 말씀하시는 세 절기는 이 새롭게 창조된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는 재창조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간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 말씀은 23장 전체의 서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절기들에 대한 말씀의 서론으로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먼저 안식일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 모든 절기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너희는 성회로 모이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어떤 일도 하지 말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4장 10절에 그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자기의 일을 쉬는 것이 바로 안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든 노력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완전히 힘을 빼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안식은 우리의 과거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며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일 뿐 아니라 우리의 미래 또한 하나님께 속했음을 인정하는 믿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에서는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7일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일 동안 너무 힘들게 일하셔서 녹초가 되셔서 하루를 쉬시기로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시며 심히 좋았더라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창조가 끝난 7일에 천군 천사들과 함께 천국 잔치를 벌이시는 모습을 상상해 보게 됩니다. 안식일은 혼자 편하게 하루 종일 늘어져서 자는 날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잔치하는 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성회로 모여서 안식일을 지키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안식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시간이 그런 천국 잔치 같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유월절을 비롯한 다른 절기들 또한 이런 시간이 아닐까, 이런 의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절기들은 어쩌면 우리 어린 시절의 추석과 설명절보다도 더 가슴 설레게 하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회로 모여서 천국 잔치를 벌이는 그런 축제와 같은 경축의 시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은 유월절에서 시작되어서 무교절과 초실절로 끝나는 그런 첫 번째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절기들은 그들이 함께 경험했던 과거의 공동체적인 체험과 관계된 절기들입니다. 그들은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들입니다.
이 새벽 시간에 이 절기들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시간이 없어서 이 절기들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우리의 신앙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만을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먼저 5절에 기록된 유월절의 의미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애굽에 내린 마지막 10번째 재앙에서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유월절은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날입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에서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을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무교절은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마치 애굽에서 도망쳐 나오느라 발효된 빵을 만들어 먹을 시간이 없어서 발효되지 않는 무교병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세상의 안락함에 취하여 눌러앉지 않고 이 세상에서 저 하나님 나라를 향해 도망치듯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표대를 향해서 사명을 향해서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말씀처럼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본다면 무교병을 먹는 것과 같은 삶인 것입니다. 아무 재미없고 퍽퍽하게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의 삶이 힘들고 괴롭고 퍽퍽하다면 어쩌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9절에서 14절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곡식을 거둘 때에 처음 익은 곡식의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무교절이 끝나는 다음 날 첫 수확한 곡식단을 흔들어 요제로 드리고 1년 된 숫양을, 흠없는 숫양을 번제로 드리며 소제와 화제와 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유월절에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이 끝나고 애굽의 장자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들이 다 죽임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애굽으로부터 쫓겨나서 도망치듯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모든 것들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그것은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초실절의 원어의 뜻은 첫열매라는 뜻입니다. 그 첫열매를 드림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곡식의 첫 열매의 단을 위아래로 흔들어 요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위로 흔드는 것은 모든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모든 것들, 첫 열매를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아래로 흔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첫 열매를 받으시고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초실절 요제로 드려지는 첫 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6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처럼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이 아닌 저 하늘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야만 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이 세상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요제를 받으시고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으신 후에 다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듯이 곡식의 첫 열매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명의 양식이 되듯이 이 세상에 생명의 양식이 되도록 우리를 다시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야만 합니다. 살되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저 천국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보내심을 받은 공간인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 직장 동료들, 교회 지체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그들에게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깨우쳐 주는 날입니다. 무교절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의 실상을 각성시켜 줍니다. 초실절은 우리에게 맡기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일깨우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